안녕하십니까, 배승사자입니다. 자, 오늘 촬영하러 왔는데 지금 보이시죠? 바람이 미친듯이 불고 있어요. 미친듯이. 필드에 나왔는데 빅베이트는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치긴 치는데 특정한 장소에만 치고 아직까지 전체적으로는 골고루 분포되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지금 참 회수기편, 루어 회수기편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히. 예? 구독자에 비해서 너무 많은 조회수가 나왔어요. 하지만
어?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?
만 됩니다. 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? 솔직히 빅베이트를 하면서 필수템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저는 있어도 잘 안 쓰거든요. 처음 가는 필드는 회수기도 있어야 되지만 요것도 아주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자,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전투기도 날라다니고 좀 시끄럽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 줄 거는 뭐냐? 지금 다들 요 제품은 아시죠? 요 제품에 이제 위드가드라 그래요. 빅베이트 위드가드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요 메이커사에서 팝니다. 파는데 저는 이거는 아는 지인이 강선으로 만들어줬어요. 이거를 만들어서 판매 목적으로 하면은 이제 좀 법에 위반이 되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만들어서 쓰는 거는 이렇게 법적으로 위반은 되지 않습니다. 자, 요거는 어떻게 세팅하냐? 자, 요거를 요 라인 아이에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나라고. 자, 요렇게 집어넣어요. 그러면 요런 각이 나오죠. 여기다가 바늘에 우리 일반 빅베이트 훅 달고요. 이 상태에서 립을 꽂습니다. 꽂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. 바늘보다 이 강선, 위드가드 강선이 바늘보다 밑으로 떨어져 있죠. 원리는 이거예요. 보이실지 모르겠죠. 원리는 물속에서 까딱까딱 하다가 원래 이런데 나무나 이런데 이래 얘가 이래 걸리거든. 없으면은 이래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톡 쳐요. 오면은 립도 1차 방어가 되지만 퉁 때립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밑걸림에는 조금 돌파 능력이 좀 더 생기겠죠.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. 단점. 아무리 위드가드를 해도 그물이랑 그 다음에 그물이랑 제가 마루 포대 이런 거는 못 떠넘어요. 자, 여기 제가 한번 실험해 볼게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렇게 감으면 지금 넘어오죠. 그냥 돌파되죠. 그냥 제가 여기서 아이고 씨 이렇게 던져서 제가 그냥 막 그냥 넘어온단 말이에요. 위드가드가 물속에서 보이면 더 잘 보이겠지만 제가 일부러 진짜 걸릴 생각으로 이렇게 넘어옵니다. 휙 넘어와요, 얘가. 자, 제가 한번 걸릴 생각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넘어와 버려요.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단점이 하나 더 있어요. 내가 웨이트를 튜닝 해놓고 뭐 1g, 0.5g을 튜닝 해놓고 쓰다가 아, 여기는 첨원 필드다, 위드가드를 달아야지. 근데 이 위드가드에 무게가 있어요. 무게가 있으니까 나는 서스펜딩으로 맞춰놨는데 sinking이 될 수 있어요. 그거는 좀 감안하셔야 돼요. 그럴 때는 그냥 편납을 뜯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다시 붙이셔도 되고. 요거 A 모드, 특정 모드 A 모드만 되냐? 아닙니다. B 모드도 됩니다. 자, 요거 보이시죠? 요게 안에 립 형상이 있어요. 립 형상. 거기에 넣으면은 이래 안 빠져요. 지금 안 빠지지. 이래 하면 시계 하면 빠지거든요. 근데 립 형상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가지면 잘 안 빠져요. 그러면 B 모드의 위드가드가 완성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런 데 던져서 제가 우리 까짝까짝까짝 치는데 툭 치고 올라와요. 여기 웨이트를 또 튜닝해 놓으면 또 깊거든요. 물 깊이 좀 깊게 들어가는데 봐보셨죠? 보죠? 퉁 퉁 치고 올라와요. 그러니까 밑걸림은 달고 안 달고의 차이에서 조금 덜합니다, 얘가. 자, 더 집어넣어 볼게요. 봤죠? 투둑. 왜냐하면 어차피 B 모드 같은 경우는 툭툭. 그러니까 얘가 퉁 쳐버리죠. 강선이 장애물을 툭 치면서 타이니를 툭 치고 올라오게 만들어 버리죠. 이러면 밑걸림이 덜해요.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밑걸림이 덜해요. 확실히. 일반 우리 바늘 달고 있을 때랑 생각하면 덜한데, 솔직히 B모드보다는 A모드가 더 활용성이 많아요. 제가 예전에 찍어 놓은 동영상이 있어요. 그때 그걸로 잡은 걸 아마 요 화면으로 제가 아마 보여드릴 거예요. 뭐 어차피 타이니에서 판매하니까 타이니에서만 되나? 아닙니다. 그 손재주만 조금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. 다른 빅베이트 있죠. 뭐 앞에 립 달린 거, 립 달린 빅베이트는 이 각만 맞추면은 앞에 립 달린 그 각으로 강선을 맞추면은 전부 다 이렇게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한번 나무가지에 진짜 한번 걸어 볼게요. 넘어와요. 이런 식으로. 끝까지 한번 감아 볼까요? 넘어와죠. 그냥 빙그득 하면서 넘어오죠. 요게 처음 같은 필드나 물속에 나도 모르는 장애물이 있을 때 처음에 갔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. 저는 이렇게 그냥 쓰다가 쓰지만 아는 필드 가서는 잘 안 써요. 아는 필드 가서는. 왜냐하면 또 웨이트가 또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다는 즉시 또 웨이트의 무게 suspending 맞춰놓은 게 sinking이 될 수도 있고 floating을 맞춰놨는데 suspending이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아주 처음 가는 필드는 쓰기가 아주 좋습니다. 그냥 다다다닥. 그러면 요때는 감지 말고 잠깐 스테이 해주면 빅 베이트가 살짝 떠오르면 그때 다시 액션을 다시 주시면 돼요. 자, 이상 빅베이트 위드가드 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까지 가야 되나? 이트. 자, 이게 갑자기 <laughs> 물었는데, 자, 위드가드가 달려도 배스는 물 수 있어요. 자, 아주 좋은 조건으로 한 마리가 나와줬네요.